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
8월 30일 변화를 받으라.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았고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제자도의 첫걸음은 자기를 부인하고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변화받게 하소서. 아멘.